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구약성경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보겠습니다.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새 일을 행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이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하셨을 때 그것은 인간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말씀을 받습니다. 이 말씀이 부적이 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이 생명이 되게 하시고, 이 말씀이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는 우리의 힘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우리 일 열과 이 열은 우리 쪽에 강 목사님 앞에 있는 말씀을 받으시고 삼 열과 사 열은 제가 이 앞에 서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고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믿음으로 받으십시오. 그래서 이 말씀을 붙잡고 들어가셔서 기도하시고 이 말씀으로 인해서 이십사 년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결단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가족들 다 받기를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 나중에 사무실에 오셔서 기도하시고 기도하시고 그렇게 말씀을 받으셔서 이 말씀을 잘 또 전해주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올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꼭 암송하십시오. 길지 않으니까 암송하셔서 그렇게 말씀과 함께 살아가길 바랍니다. 여러분, 받은 말씀을 쫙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높이 안 드셔도 돼요. 이거 그게 아니고 읽으려고 그래요. 여러분, 그 여러분에게 드린 말씀, 여러분에게 드린 말씀을 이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또 고백하는 처럼 그렇게 좀 하려고 합니다. 자, 말씀을 다 다를 거예요. 다 다르기 때문에 막 웅성웅성 하더라도 신경 쓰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아멘. 아멘. 다 함께 아멘. 아멘. 이 말씀이 여러분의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은혜가 될 줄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이천이십사 년 새해 함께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순서지에 있는 우리 함께 드리는 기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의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지나간 이천이십삼 년 한 해도 다사다난했지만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았던 순간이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끝까지 놓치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셨던 은혜의 순간으로 인하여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께서 풍성한 은혜로 베푸셨건만 작고 작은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이 주께 불평하며 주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형제의 자매들을 사랑으로 돌아보지 못했습니다. 교만하고 이기적이었던 우리의 죄가를 고백하오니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허락하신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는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곳, 아버지의 눈물이 고인 곳에서 눈물로 하늘의 씨앗을 심어 주의 아름다운 일에 동참하는 광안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저희로 더욱 연합하게 하옵소서. 주여, 저희로 더욱 용납하게 하옵소서.
주여, 저희로 더욱 사랑하게 하옵소서. 주여, 저희로 더욱 가까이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확장되고 견고하여져서 새해엔 더 아름답고 향기로운 열매로 주를 찬송하게 하옵소서. 쉬게 하시고 또 가라 하시는 소망의 주님과 동행하는 한 해 되길 바라며 우리의 새로운 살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오십 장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더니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기도함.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 앞에 저희가 나와 이천이십삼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섭리이며 하나님의 계획임을 저희가 분명히 믿기에 말씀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게 하옵소서. 그 말씀이 내가 걸어갈 때마다 내 발에 등이 되고 빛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에 대한 그 소망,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기대가 있기에 담대히 나아가오니 성령이여 올 이천이십사 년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을 결단하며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를 소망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우리 교회와 이 나라 이민족 모든 열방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도와주고 붙잡아 주셔서 주의 영광 가운데 임하게 도와 주옵소서. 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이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축복의 인사, 사랑의 인사, 앞에 계신 분들과 함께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은혜 많이 누리십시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네. 여러분 그 기대하시고 또 그렇게 소망으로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고 이후에 축복송 하시면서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신년 기도회가 이제 오늘은 송구영신 예배이기에 오늘은 여러분 댁에 가셔서 쉬시고 내일부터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꿈에 대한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많이 나오셔서 이천이십사 년을 주님과 함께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일월 칠일 첫째 주일에 재직회와 공동의회로 또 모입니다. 그리고 첫 주일 성찬 예식을 거행합니다. 여러분 기도로 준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이천이십사 년을 또 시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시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나가실 때 아마 우리 교구 그리고 선교회 그렇게 안내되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잘 짠다고 했는데 여러분 보시기에는 만족하지 못하는 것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게 저의 한계이고 우리의 한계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혹시 부득불 부득불 수정해야 될 부분들이 있으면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면 이제 공식적으로 이게 배포가 되었으니 같이 협력해서 수정하시는 부분들을 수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것들 함께 나누시며 함께 힘써가시는 남녀 선교회와 우리 또 마을, 이제 구역을 마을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아, 그렇게 섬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이천이십사 년 새롭게 부를 축복송 물된 동산이라는 이 찬양으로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 그 이천이십사 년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 제목을 쓰셔서 여러분 성경책에 넣으시고, 그리고 제출용은 여러분들 기도 제목을 주시면 제가 기도원에 갈 때마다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그렇게 제출해 주시면 함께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너를 항상 인도하시리. 메마른 땅에서도 너를 만족시키리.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새 같으리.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새 같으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 너를 항상 인도하시리. 우리 마지막 찬송하실 때에는 자연스럽게 찬송하시면서 여러분들 축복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가셔서 우리 축복송 부르시면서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제자리에만 계시지 마시고 옆에 계신 분들, 뒤에 계신 분들, 앞에 계신 분들과 함께 그렇게 가셔서 인사하시고 축복하시면 좋겠습니다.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새 같으리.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새 같으리. 주님 너를 항상, 주님 너를 항상 인도하시리. 메마른 땅에서도 너를 만족시키리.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새 같으리. 너는 물된 동산과. 우리 반주 계속 해주시기를 바랍니다.